할렐루야. 라바스레비리비리비리비 까라바라. 오늘도 새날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아버지 라바스라바라바라바 이 나라를 아버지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오늘까지 이 시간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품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아버지 이 땅에 하나님 아버지 전국에 동서남북에 보혈의 피가 필요합니다. 주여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못 박혀 아버지 흘리신 그 피를 아버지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덮노라, 예수 이름으로 뿌리노라, 예수 이름으로 동서남북에 붓노라. 이 한국 땅에 주여 쓰라바라바라바라바 오르르르르르르르르르 아버지 나라 여레베레베레베 정치를 돌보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아버지 레베 쓰라바라바 축복하시며 아버지 축복을 풀어내고 잘 사는 나라로 아버지 다스려갈 수 있도록 대통령에도 하나님이 특별히 아버지 이재명 대통령에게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. 세여라바라바라바스레비레비레비 세상 사람도 돌보시고 하나님 구원받은 백성도 돌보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, 그분이 아버지 하나님을 하루속히 아버지 두 부부가 믿고 아버지 해와 달을 이 모든 만물을 만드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믿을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. 주여 쓰라바라바라바 쓰레비레비레비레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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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레비레비레비 쓰레비레비 주여.